안녕하세요. 생활체육 지도자 윤민선입니다. 오늘은 배드민턴 기초 중에 그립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배드민턴 그립법은 오른쪽으로 치는 포핸드 그립이 있는데 두 가지 그립법이 있습니다. 웨스트 그립과 Eastern 그립이 있는데, 우선 웨스턴 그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웨스턴 그립은 넓은 면에 손바닥을 폈을 때 이 손 방향이 넓은 면에 이렇게 잡는 방향인데, 웨스턴 그립은 잘 안 잡는 이유가 초보자들은 치기가 쉬운데 만약에 내 몸에 백으로 공이 왔을 때 엄지로 돌리기가 힘든 그립법이라서 잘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. Eastern 그립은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손바닥을 펴고 V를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쥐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준비 그립은 힘을 절대 꽉 주시면 안 되거든요. 자, 새끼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공을 칠 때 검지는 쳐주는 역할, 엄지는 받쳐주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웨스턴 그립은 넓은 면에 V를 만들어서 가볍게 잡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여기서 스윙을 할 때 손목이 가는 방향을 막아서 손목 쓰는데 힘이 들고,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이 이 그립을 많이 쓰시는데 나중에 상급자가 됐을 때 손목 쓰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는 그립입니다. 자, Eastern 그립을 설명드렸을 때 이걸 세우고 나서 V를 만들고 가볍게 잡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서 잡은 상태에서 손목 나가는 걸 보면 그대로 이렇게 굽힐 수가 있거든요. 자, 보여드리면 여기서 자, 여기서 손목에 용이한 Eastern 그립법입니다.